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문호 영상일기의 문호입니다. 오늘은 다섯 번째 일 겁니다. 몸 확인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 말씀드리지만 운동을 하고 난 상태로 몸을 보여주는 겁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시작. 힘 안 주고 힘 주고 예, 그럼 몸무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몸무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0입니다. 봤는데 금요일날 재봤는데 78kg, 9kg 이렇게 했거든요. 똑같을 것 같습니다. 몸에 살이 찐 느낌이 있는데, 예. 지금 81kg? 80kg, 1kg? 예, 그 정도 됐습니다. 그러면 전에 78kg 했으니까, 한 4kg 찐 것 같습니다. 아니구나. 3kg? 2kg? 3kg? 예, 3kg 찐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. 빠이암.